네, 안녕하세요. 마이빌딩 김혜림.
최은민입니다.
과장님은 요즘 여가 시간에 보통 뭘 하세요?
올해 꼭 해봐야 되는 게임이 있다고 해서 그걸 좀 해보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인데요?
이게 어둠의 포켓몬, 짜 포켓몬이라고 불리는 팰월드, 팔월드라고도 하는데, 예, 그런 게임을 하고 있어요.
팔월드.
이게 포켓몬스터, 배틀그라운드, 마인크래프트를 합쳐놓은 것 같은 게임이에요.
저는 게임은 잘 모르는데 배틀그라운드는 알아요. 배그라고 하잖아요.
네네, 배그라고 하죠. <laughs> 많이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네.
이 배틀그라운드를 만든 회사가 크래프톤이죠.
네.
크래프톤이 최근에 성수동에 있는 메가박스 스퀘어를 매매가 2,435억에 매입했잖아요.
네, 말씀 주셨다시피 크래프톤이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회사인데 성수동 부동산을 매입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21년에는 미래에셋 자산운용과 컨소시엄을 맺어서 이마트 성수동 본사 토지와 건물을 무려 1조 2천억 원에 매입을 했잖아요.
어마무시하네요, 지금.
네, 다른 건물들도 많이 사들였죠.
네, 그래서 크래프톤이 매입한 건물들을 시간 순서대로 저희가 정리를 해봤어요. 2020년 12월 성수동 2가 276-2번지 대지 약 701평 정도 되는 곳을 매가 650억, 대지평당 약 9,200만 원에 매입을 하셨고요. 이 건물은 지금 크래프톤 자회사인 띵스플로우 사무실로 사용 중이라고 해요. 다음 해인 21년 2월 성수동 2가 279-12번지 대지 약 445평 정도 되는 대지인데요. 이거를 매매가 356억, 대지 평당가 7,900만 원으로 매입을 했습니다.
네, 2022년에도 쉬지 않았습니다. 2022년 1월 성수동 2가 276-9번지 대지 약 187평이었고요. 매매가는 176억 8천, 대지평당 약 9,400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2022년 1월에 성수동 2가 333-16번지, 이게 바로 이마트 성수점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매매가 무려 약 1조 2천억 원이었어요.
진짜 엄청나네요.
<laughs> 진짜. 네, 대지는 2,994평, 연면적은 약 30,240평 정도였는데요.
<laughs>
정말 규모 자체도 굉장히 큽니다. 요거를 대지평당 약 1억 9천만 원, 연면적 평당 약 4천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작년 23년 계속 매입을 했었죠. 2월 성수동 2가 269-69번지, 그리고 성수동 2가 322-6번지 두 건물 합쳐서 대지평이 390평 정도가 돼요. 근데 이 건물 두 개를 매매가 640억, 대지평당 약 1.6억에 매입을 하셨어요. 2023년 12월에는요, 성수동 1가 656-335번지 대지 약 1040평 정도 되는 규모의 건물을요, 매매가 2435억, 대지평당 2.3억, 그리고 연면적 평당 3,300만 원의 금액으로 매입을 하셨어요.
네, 이 건물 굉장히 상징적이잖아요. 메가박스 스퀘어.
그쵸, 메가박스 스퀘어.
와, 그러면은 보면은 3년 만에 정말 휘몰아친 것 같아요.
정말 불꽃을 뿜었습니다.
네, 무려 성수동에만 1조 6천억 원의 자금을 들여서 부동산을 매입한 건데요.
부동산에서. 예,
이 배틀그라운드가 이 게임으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이게 게임 자체는 무료로 풀린 지가 좀 됐는데 게임 아이템들이 유료로 전환된 게 많고 또 플러스 패키지를 구매해야 즐길 수 있는 모드가 또 있어서 그 한국 시장에서만 점유율이 높은 게 아니라 또 외국에서도 인기가 많은 게임이에요, 이 게임이.
네.
그래서 작년 2023년 매출이 약 1조 9천억 원, 영업이익은 7,600억 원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크래프톤사가 이마트 건물을 어떻게 쓰려고 매입했는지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이 부지를 신사옥 예정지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데이비드 치퍼필드 아키텍트가 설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데이비드 치퍼필드 아키텍트는 용산의 아모레퍼시픽 건물을 설계한 걸로 유명하죠. 최근에는 시공사를 삼성물산으로 선정하고 착공신고도 마쳤다고 하니까 성수동의 랜드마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대돼요.
네.
그 용산의 아모레 퍼시픽 사옥이면 젠가처럼 건물 중간중간에 그 구멍이 네모나게 뚫린 건물이잖아요.
맞아요.
네, 외관은 또 얇은 기둥들이 촘촘하게 세워져 있다 보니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내부 공간은 또 중앙이 비어 있어서 좀 크게 층고가 엄청 높아서 진짜 웅장하더라고요.
네, 곧 저희가 성수동에서도 이런 랜드마크 건물, 이런 아름다운 건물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크래프톤이 이번에 2,400억 원에 매입한 메가박스 건물과 이 외에도 매입해온 부동산들을 어떻게 활용할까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 부지들은 배틀그라운드를 포함한 자사 대표 게임이 테마 공간 같은 문화시설로 활용할 것 같다는 기사들이 있어요.
그쵸. 성수동이라는 공간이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찾는 그런 분위기가 감각적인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크래프톤의 게임 컨셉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또 배틀그라운드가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끄는 만큼 문화 공간으로 발전시키기에도 팬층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 실제로 크래프톤은 2023년 5월 롯데월드에서 배틀그라운드 월드 에이전트라는 어트랙션을 운영했었는데 게임 속 전장을 약 220평 규모의 실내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구현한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죠. 네, 체험 후기들을 보면 게임 반영을 잘했다, 게임 속의 디테일이 좀 잘 살아있다, 이런 호평들이 많았었어요.
들어보면은 크래프톤이라는 회사, 그리고 크래프톤이 만들어낸 게임들, 이 상징성을 좀 드러낼 공간들을 찾았던 것 같네요.
네, 이런 게임 세계관들이나 캐릭터, 이런 스토리 라인들을 뭐 지적재산권 IP라고도 좀 하는데, 예, IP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런 세계관을 대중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테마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이 성수동을 좀 거점으로 잡고 이렇게 부동산 매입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IP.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크래프톤사의 세계관이 성수동에 뿌리를 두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신사옥을 지으면서 근처로 매입할 부동산을 계속 매입해온 크래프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젊은 세대들에게 hot place로 손꼽히는 이 성수동에 크래프톤 타운이 랜드마크로 들어설 모습 정말 기대됩니다.